안
남자친구가 날 외롭게 하면은 다른 남자를 만나도 되는 거야, 심리학적으로는?
그래도 되지 않을까? 책에서도 그렇게 말하는데.
야, 너 자꾸 이러면 사람들은 나 주닥치는 줄 알아! 자, 여보세요, 안녕하세요.
열여덟 살 여자고요. 제가 남자친구가 있는데 다른 남자들한테 끼를 부린다거나 관심을 받고 싶어요. 근데 또 고백을 받는다거나 하면은 거기선 딱 선을 그어요.
뭐 어떤 식으로?
걔네가 먼저 선디엠이 와도 선디엠을 좀 받아준다거나 하트 공감 같은 것도 눌러주고 먼저 심심할 때 제가 선디엠을 보내고. 이게 문제가 제가 남자친구가 연락이 잘 안 돼요. 다른 남자들이랑도 연락을 좀 하면서 외로움을 살짝 달래는 것 같긴 한데.
선디엠도 보낸다는 얘기지, 네가?
아, 네.
좋아요도 누르고.
네, 스토리 같은 거 올라오면은 이제 뭐 사진 잘 나왔다 선디엠 보내기도 하고 하트도 누르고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.
네가 꼬시고 있는 게 맞네, 그러면은.
근데 그렇다기엔 제가 고백은 안 했잖아요.
그거 내용 남친 다 보여줄 수 있어?
그건 조금 그렇죠.
그래, 씨발, 당당하지 못한 행동을 하고 있으면서.
제가 예전에 했었던 게 있어가지고 습관적으로 flirting이 남아있는 것도 있고 방송했었는데 방송했어.
예전에 뭘 했는데 네가? 방송이랑 뭔 상관이야! 나는 씨발 지금 백만 유튜버면은 여기저기 그냥 다 풀태고 당겨야겠네 그냥?
아니 그 약간 이런 방송이 아니라 음지 방송이에요. 그 스푼라디오에 소개팅 방송이 되게 많거든요.
그거랑 뭔 상관이야.
그런
<laughs> 너는 지금 이게 머리로 이미 계산 때리고 하는 거잖아. 습관성이 아니고 <laughs> 이렇게 하면은 얘가 나 좋다 그랬으니까 얘 나한테 설레겠지?
음, 네.
알고 하는 거잖아 이거는.
아, 그건 있는 것 같아요. 약간 얘가 나한테 설레면 제가 기분이 좋긴 해요.
그니까 이거 알고 하는 거잖아.
약간
너도 지금 즐기고 있는 거야. 내가 꼬시면 넘어와. 이거가 재밌는 거라고. 너는 나쁜 년 되긴 싫으니까 고백 들어오면은 나 찼으니까 문제 없어.
아니
근데 봐봐, 남사친들이랑 아예 연락하지 말라는 게 아니야.
음.
중요한 건 네 마음가짐이라고.
네.
어, 얘 좋은 친구지 하고 연락하는 게 아니고 얘가 날 좀 더 좋아하겠지란 마음을 품고 있으니까 여기 고민까지 왔겠지 씨발? 그 마음가짐이 문제라고. 마음의 중심이 문제라고. Happy happy happy. 이해됐니?
근데 애초에 남자친구가 저한테 소홀히 대한 거부터 걔네가 외롭게 했으니까 제가 그렇게 한 거잖아요.
야, 고맙다 야. <laughs> 좀 애매했는데 사연이. <laughs>
네? 어.
그러니까 이게 너가 날 외롭게 해서 내가 바람 핀 거랑 뭐가 다른 거야 이게?
제가 거기 조금 유명하신 분이랑 연애를 하는 건데, 아 근데 그분도 사실 저랑 비슷하게 살지 않을까요?
네 추측이잖아 그거는. 합리화로 똘똘 뭉쳤네 얘가. 진짜 무서운 게 저 잘못해서 고치고 싶어요도 아니야 얘는.
아니,
날 외롭게 만든 남자친구 책임이고 남자친구도 나보다 더하거나 똑같이 지내고 있을걸? 그니까 난 괜찮아.
아니 제 전공이 심리학이거든요. 남자친구가 본인을 외롭게 하면은 세컨를 만들라는 얘기를 이제 들은 거예요.
심리학 서적에서?
네.
네 말은 즉슨 심리학 하는 사람들은 바람피는 게 합법이란 얘기야?
그건 아닌데
남자친구가 날 외롭게 하면은 다른 남자를 만나도 되는 거야 심리학적으로는?
그래도 되지 않을까? 책에서도 그렇게 말하는데.
야, 너 자꾸 이러면 사람들은 나 주닥치는 줄 알아!
그것 때문에 지금 또 심리학 책 읽었는데 남자친구를 굳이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너무 힘들면은 두 번째로 좋아하는 걸 만들라 했는데 두 번째
두 번째로 좋아하는 건 남친 말고 다른 너의 취미, 너를 사랑하는 거를 그런 시간을 가지란 얘기지.
아니 근데 거기 내용에서도 나와 있어요. 다른 남자도 괜찮고 뭐 아이돌이면 아이돌도 되고 아 되는 건 많잖아요.
와 이래서 책 한 번만 읽은 놈이 무섭다고 하는 건가? 정신 차려요.
아니, 저도 고치고 싶긴 해요.
이래서 책하고 읽으면 무서워. 이상한 거 하나 읽고서는 그게 진리인 줄 알아. 자기가 다 안다고 생각.
아니에요.
뭐가 야, 너가 다 맞으면 내 방송 왜 왔어?
네? 그러니까 제 말은 그거죠. 고칠 순 있을까요?
저 그 책 소개 좀.
라면?
고칠 수 있을까라는 질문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게, 너는 지금 말하는 거 자체가 남친이 나를 외롭게 해서 내가 이런 건데 난 잘못 없어요잖아. 그럼 결국 온 건 뭐야? 남친 욕해주세요 아니야?
아니 근데
너 고치고 싶다며. 너도 문제점을 느꼈으니까 온 거 아니야?
문제점은 느껴서 고치고 싶은데 잘못된 점이라고는 생각을 안 해요.
오래 본 사람 중.
네 말대로 너는 고백 안 받았으니까 문제 아니지 않나요인데, 네가 이 방송 안 나오고 네 친구들한테 그렇게 변명했으면 먹힐 수 있는 변명이었어. 근데 넌 지금 내 방송에 찾아와서 제가 이런 마음이 있었고 나 좋다는 사람들이 나한테 넘어오는 게 즐겁다는 얘기까지 했어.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남자 저 남자한테 좋아요도 보내고 선디엠도 보내고 했다는 건 잘못이지.
네.
그리고 너가 지금 전공자라 그러는데 열여덟 살이 심리학 천재가 아닌 이상 심리학 전공이라고 말하는 거는 되게 주제넘은 발언이고, 그렇게 따지면은 내가 오늘 밤새고 책 두 권 읽으면 너보다 전공자야.
음, 아니, 제가 의료과에서도 상담과로 들어가 있거든요. 거기서 저 지금 그래도 일 년 넘게 배웠으니까 그쪽으로 앞으로 나갈 거니까.
씨발, 그렇게 따지면 나 수학 삼 년 배웠는데 수학 전공이야?
아, 그쵸.
나 영어 십이 년 배웠는데 지금 한마디도 못해.
아,
<laughs>
<laughs>
너 남친이 너처럼 살고 있어도 괜찮아?
남자친구
남친이 다른 여자랑 카톡하다 들켰어.
저처럼 나온다는 거죠.
어, 너처럼 다른 여자를 다 디엠하고 있었어. 근데 네가 그걸 봐버렸어.
아, 근데 걔도 고백은 안 받아준 거잖아요. 근데 그럼 되는 거 아닌가?
응. 그럼 되는 거라고? 그럼 너 같은 남자애 만나고 그 남자애도 너 그럴 것 같아요라 얘기하는데 당당하면 가서 얘기해. 내 가치관은 이렇다. 그게 안 맞으면 헤어지는 거지. 네가 지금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게 저 이거 고치고 싶어요라 얘기하는데 너가 그럼 왜 잘못했어라 물어보면 잘못한 건 아니다, 고치고 싶어요. 뭔 소리야 이게 씨발.
내가 걔한테 잘못을 한 건 아니잖아요. 남자친구한테.
그러니까 맞다고. 그 이유까지 얘기했잖아. 네가 안 좋은 마음을 품고 다른 남자한테 연락을 했기 때문에 맞다고.
아니, 전 그냥 심심해서 연락을 했고 걔네가 그 부분에서
아, 네가 심심해서 연락을 했다 하시는데 네가 적은 거 그대로 읽어줄게. 자꾸 다른 남자한테 눈이 가고 끼를 부리게 돼요.
네. 아, 그건 맞아요.
그래 씨발, 끼를 부린 거부터가 문제라고.
근데 제가 그래서 또 한동안 연애를 다 끊어도 봤었거든요. 근데 연애를 끊으면은 또 동시에 모든 사람한테 이러고 있어가지고 그,
안 사귀면서 이러는 거는 우리가 제삼자 입장에서 너한테 비판 비난하는 여지는 많이 없지. 근데 좀 사귀고 있잖아. 네 남친은 그러고 있는지 안 그러고 있는지 확실하지도 않은데 똑같을걸요 걔도? 이러면서 합리화하는 거부터 존나 비호감이라니까? 이게 지금 잘못된 주장인 거 너도 알아. 아는데 고백 안 받아줬으니까 괜찮지 않을까요?
네.
남친도 그럴 것 같은데 괜찮지 않을까요? 책에도 이렇게 써있는데 괜찮지 않을까요? 자꾸 핑계거리를 찾아가 끌어오는 거야.
친구랑 헤어지고 그냥 여러 명한테 그렇게 하는 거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.
그건 어장이지 그냥 그때부터는.
그냥 다른 게 남자친구 있냐 없냐 차이밖에 없잖아요.
남자친구 있, 그러니까 얘는 그냥 기본적인 상식이 좀 없는 것 같은데. <laughs>
또 날 채워주는 영감 가득.
내가 남친이 있는데 다른 남자를 꼬셔야지라는 거 자체가 문제라니까?
네. 네.
헤어지고 하는 건 다른 문제고.
제가 걔네한테 사심이 있어서 받아준 게 아니잖아요. 아 저는 그냥 심심해서 연락을 한 거고 잘못이라고 쳐도 죄는 아니잖아요.
자 봐봐, 마지막 설명 쪽에 끝낼게 그냥. 남친인데 남자 연락하는 거 문제 안 된다고. 네가 지금 욕먹는 이유 넌 모르는 거 같은데, 남친인데 남사친한테 연락이 자꾸 와요. 근데 마음이 있는지 모르겠어요. 연락해도 될까요? 욕 안 먹어 그러면은. 네가 근데 뭐라고 보냈어 지금? 자꾸 다른 남자는 눈이 가고 끼를 부려요라 보냈잖아.
끼를 끼부린다.
눈이 가고 끼를 부려요.
아 그건 또 여기랑 또 다른 얘기로 넘어가야 돼요.
그니까 우린 이거 자체가 문제라고. 연락하고 하고 떠나갖고. 심리학으로 봤을 때 남자친구가 저를 외롭게 하면은 다른 남자한테서 외로움을 채워도 된다 그랬잖아. 다른 남자한테 외로움 채우는 게 또 무슨 말이야.
네.
그런 것 때문에 욕먹는 거라고. 누가 남자 연락한다고 뭐라 그래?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왜 이해를 못해.
그러니까 지금 말은 제가 이제 지금 남친이랑 그냥 헤어지면 대충 해결은 된다는 거죠.
헤어지면 덜 욕먹겠지. 덜. 잘못하고 있는 건 맞아. 예의범죄야 남자친구한테. 근데 만약 남자친구가 나 다 괜찮아라 하면은 문제 될 거 없어.
네네.
알아서 해. 니들 둘이 좋아 사귀는 거니까. 이해했어?
아 그럼요.
나가라. 이해 못했어. <laughs> 근데 나는 남자친구 없을 때 그러는 것도 욕먹을 여지가 있다고 생각은 해요. 다른 거잖아요. 어장 피치는 거랑 사귀기 전에 여러 명 알아보는 거랑 바람 피는 거랑 셋 다 다른 거라 생각하거든 나는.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본인 마음이야 결국에는. 어, 본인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행동했는지. 음.